어, 끝났다. 어떡해.
네가 지금까지 내가 잡은 애 중에 제일 심하대. 진짜 몇 마리 잡았지?
그러게.
<laughs> 목줄에 엄청 살렸는데.
예, 그러니까. 복 받을 거야.
힘내봐. 옳지.
네. 입양 가는 건데? 집으로?
예. 이제 좋은 집 가서 잘 살면 된다 이제. 자, 이제 퇴원하자. 집에 가야지.
어머, 입원했었냐? 입원했었어, 아가? 아이고.
살 집으로 가자 이제. 아, 가자. 안성이 도착했어요.
응, 안녕.
안성아, 여기가 살 집이다. 가자. 일단 나와봐. 나와야겠다 니가. 나와. 옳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생각보다 에이, 어디 물러가? 어이, 친구랑 인사해.
야.
제가 봉구예요?
예, 봉구.
어.
봉구야. 오다. 야, 이놈아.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이고.
얘들 여기다 씨 안 해요? 또?
얘들 바깥에서 놔요.
아, 그래요?
바깥에, 예, 바깥에 꺼내놓고.
얘 오니까는 그러나 보네.
예, 오줌 누키고 조금 아까도 내가 눕혔는데, 어머, 어떻게, 야!
저는 뭐야?
봉구야! 아, 네.
<laughs> 영역 표시하나 보네.
너 겨울이래. 겨울에 발견됐다고. 어머, 이빨 드러내네. 오, <laughs> 장난 아니다. 겨울아. <laughs> 얘도 한 성깔 하네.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잘 살고. 알았지? 탐색 끝났어? 이제 조용하네.
야. 옳지, 겨울아. 괜찮아, 옳지, 옳지. 겨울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겨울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응, 괜찮아.
만져도 괜찮죠?
응, 겨울아, 괜찮아, 괜찮아.
예. 목주위로 만져도 그래 안 물더라고. 괜찮더라고.
응, 응, 응. 밥 먹고 있어, 이거 가. 밥 먹어.
겨울아, 잘 살아. 안녕. 잘 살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잘 놀아. 알았지?